그때 남자분 뒤로 핏발이 선 눈으로 노려보고 있는 여자 귀신이 보였어요. 화경으로 책상 밑에 여자 귀신이랑 대화하고 있는 아들의 모습이 보이는데 할머니께서
얘는 지금 엄마랑 놀고 있다.
아.
장맛비가 내리던 어느 날 오십 대 남자 손님이 법당을 찾아왔어요. 아들이 공부도 안 하고 학교도 안 가려고 해서 고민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들의 사주를 적고 영을 띄우는데 할머니께서
얘는 학교 가기 글렀다. 지금 학교가 문제가 아니다.
화경으로 책상 밑에 쭈그리고 앉아있는 아들의 모습이 보였어요.
아.
남자분에게 아드님이 방 밖으로 안 나오죠? 라고 물어봤더니 맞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때 남자분 뒤로 핏발이 선 눈으로 노려보고 있는 여자 귀신이 보였어요. 화경으로 책상 밑에 여자 귀신이랑 대화하고 있는 아들의 모습이 보이는데 할머니께서
얘는 지금 엄마랑 놀고 있다.
아.
남자분 뒤에 있는 여자 귀신이 아이 엄마구나 하고 감이 왔죠. 그래서 남자분에게 와이프분이 스스로 생을 마감하셨죠? 지금 아드님이랑 책상 밑에서 매일 얘기하고 있어요.
아.
남자분이 고개를 파묻고 한숨을 내쉬더니 맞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할머니께서
살아있을 때도 처자식을 무시했으니 죽어서도 걱정이 돼서 떠날 수가 있나.
뭐야? 뭐야? 응?
남자분에게 와이프랑 사이가 안 좋았냐고 물어봤죠. 사실은 반대하는 결혼을 한 탓에 부모님이랑 와이프가 사이가 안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나이트클럽에서 만나서 하룻밤을 같이 보내게 되었는데 덜컥 임신이 되었다는 거예요.
얼굴도 예쁘고 성격도 좋고 직업도 대학병원 간호사였던 와이프를 보고 첫눈에 반한 남자는 결혼을 밀어붙였대요.
그래, 남자가 밀어붙였네.
어, 좋다고 해놓고 왜 그래?
그래.
음. 그런데 평소 결혼하라고 들들 볶던 부모님이 막상 결혼하겠다고 하니 뭐하던 여자인지도 모르는데 절대 안 된다면서 반대했다는 거예요. 사고를 쳐서 결혼하는 건 용납할 수 없다고 난리를 쳤었지만 남자는 초스피드로 결혼식을 올렸다고 해요.
아, 여기도 좀 급했네, 여기도.
역시나 부모님은 신혼여행을 다녀온 날부터 와이프를 무시하고 비아냥거리면서 괴롭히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왜?
와이프가 힘들다고 얘기를 해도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면서 대수롭지 않게 넘겼대요.
중간 역할을 잘해야 돼.
역할을 잘해야 되는데.
아, 가운데서 잘해줘야 되는데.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손주가 태어난 뒤에도 시댁 식구들의 태도는 달라지지 않았고 유일하게 와이프 편이었던 남자는 사업이 바빠져서 가족들이랑 보내는 시간이 거의 없었대요.
아, 케어를 못 해줬네.
그런데 아들이 세 살이 되던 해 또래보다 말이 느리다는 걸 눈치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을 데려갔더니 자폐 진단을 받았대요.
아우, 어떡해.
힘들어하던 아내가 결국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면서 눈물을 흘리시는데
그렇다고 생각 망하면 어떡해.
순간 저도 모르게 짜증이 확 나더라고요. 화경으로 남자분이 욕설을 퍼붓고 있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얘가 그 모양인 게 다 너 때문이야. 알아?
가정폭력이 있었네.
그래서 남자분에게 따지듯 얘기했죠. 와이프를 한 번이라도 감싸준 적 있어? 아들을 제대로 챙겨준 적 있어? 와이프분이 아들을 지키겠다고 옆에 붙어 있는 거야.
나, 맞아.
계속 옆에서 자식 챙겨주는 거야. 응, 보호하려고.
가슴 아프다.
음. 정곡을 찔렸는지 남자분은 한동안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잠시 후 힘겹게 입을 떼더니 아들이 죽은 와이프랑 대화하는 걸 알고 있었대요.
오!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대요.
아,
와이프가 세상을 떠난 지 이 년쯤 뒤인가 아들이 책상 밑에서 혼잣말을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누구랑 얘기하냐고 물어봤더니 엄마랑 놀고 있다고 했대요.
어떡해.
아들이 아직 어려서 엄마가 그리운가 보다 생각했는데 갑자기 아빠 술 마실 때 튀김 먹지 마. 약도 잘 챙겨 먹고 안 그러면 아빠 죽는데 했다는 거예요.
어머.
어머.
담낭 제거 수술을 받아서 기름진 음식이랑 고기를 피해야 했는데 이건 와이프만 알고 있는 사실이었대요.
어머, 어머.
아, 죽어서도 챙겼네.
그리고 이어서 아들이 한 말이 충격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아빠가 엄마한테 멀리 가라고 했대. 왜 그랬어?
와.
아, 아, 어떡해.
진짜. 죽으라고 한 거잖아.
그러니까.
와이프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나눴던 대화였대요. 그래서 와이프분을 천도해주지 않으면 아이의 운명이 책상에 묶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더 위험해요. 맞아요.
남자분은 아들이 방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와이프분을 잘 달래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날을 잡고 아들을 그만 놓아주고 편안하게 떠나시라고 천도재를 지내줬습니다.
망자여 극락왕생하소서. 모든 번뇌를 내려놓고 평안히 가소서.
몇 달 뒤 남자분한테 전화가 왔어요. 엄마의 빈자리 때문인지 가끔 두리번거리긴 하지만 더 이상 책상 밑으로 들어가지도 않고 혼잣말도 안 한다면서 감사 인사를 하셨습니다.
아, 남편 정신 차렸을까? 아, 아이 눈에는 진짜 엄마 귀신의 모습이 보였던 건가요? 아니면은 느낌으로 안 건가요?
어른들은 귀신을 본다고 해도 대부분 형체보다는 느낌으로 알아요. 예, 그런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순수하고 영이 맑아서 귀신의 모습이 보여요.
아,
이 아이는 엄마랑 놀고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 말은 이미 귀신을 직접적으로 보고 대화가 오가는 단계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모습도 목소리도 아이 기억 속에 엄마 모습 그대로 보였던 거예요.